네.
많은 한국에 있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우리 한인 해외 교민들이 어떻게 해요? 싸울 땐 싸우더라도 돈 벌고 싸우자. 그래서 저희 동서남북 초기 멤버 중에서 저하고 의견이 안 맞아서 돌아섰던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들은 정말 교육비 내는 것조차도 굉장히 억울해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처음부터 비장의 카드를 내놓지는 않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제가 비장의 카드가 없는 줄 아는데 저 아직도 내놓은 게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왜 안 내놓냐? 내놓으면 여러분 믿겠어요? 권희정 피디, 일 인 기업 만들 때 왜 만들려고 그러나 막 그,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렇죠? 일 인 기업 만드는 건 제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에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사실 그랬어요. 네. 음.
비법에 속하지도 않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직 필요 없어요. 제가 힘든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 또한 한창 잘 나갈 때 직원도 굉장히 많았어요. 백육십육 명 정도 있었고요. 얼마 전까지 제가 회계법인 할 때 열한 명의 직원들이 있었어요. 물론 파트타임까지 포함이지만. 근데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다 정리하면서 제가, 제가 스스로 일 인 기업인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미국에 오셔서 보셨잖아요. 제가 못하는 게 있나요? 거의 다 하잖아요.
네.
그렇죠? 여러분, 제가 여기 동서남북 유튜브에서 발표 안 하는 게 있어요. 동서남북 교육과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십이 주 입문과정. 누구나 들어와야 됩니다. 물론 무료가 아닙니다. 둘째, 중급반이 있죠. 아직 중급반은 한 사람도 들어온 사람이 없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셉니다.
저희도, 네, 저희도 못 들어가고 있죠.
네.
네.
그렇죠. 아직 여, 여러분 때가 안 됐거든요. 네. 세 번째, 고급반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 이 세 가지 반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데 돈을 못 번다. 저한테 항의하셔도 돼요. 그때 가서는요. 아마 항의 못할걸요. 돈을 버시기 때문에. 돈을 만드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니까. 그럼 왜 처음부터 안 해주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돈과 매 앞에 장사 없습니다. 다 무너집니다. 저도 초창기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교육받다가 떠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다시 돌아오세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싸울 때 싸우더라도 돈 벌고 싸우자. 누구만요? 우리 한민족만. 한민족 리그 한번 해보자고 하잖아요. 처음에 불같이 뜨거우셨던 분들, 자기가 혜택, 해당이 안 된다고 만들지도 모르고 본인 스스로 노력하죠. 제가 어떻게 다 해드리나요? 본인이 일어설 수 있어야죠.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다시 돌아오셔서 여러분들 함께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저희 앞으로 멤버가 되든 파트너가 되든 저희 교육생이 되든 세 가지를 따라주셔야 됩니다. 첫째, 하루에 최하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는 반드시 운동을 할 것.
걷기라도 하세요. 둘째, 일주일에 최소한 책 한 권씩은 읽어서 본인들이 list up을 하실 것. 셋째는 여러분들이 어, 제가 조회수나 구독자를 늘리려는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제가 광, 이게 광고가 나와야 광고 수입이 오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이 얼마 되는지 잘 모르고요. 그리고 저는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 받을 생각이 없어요. 초창기에 제가 구독 좀 눌러주세요 라고 했을 때 그들이 제가 돈 버는 쪽으로 생각했나 봐요. 저는 그런 쪽에 관심이 없고요. 제가 원하고 있는 금융기관에 광고를 받고 싶어요. 어느 날 제가 앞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Fidelity, 미국의 증권회사죠. 투자회사. 이런 쪽에 내가 명함 놓고 하면요. 여러분들 어떤지 아세요? 거기서 엄청난 돈, 돈 받을, 저희 광고 스폰서 받으면서 할 거예요. 제가 왜 뱅크 오브 아메리칸 돈을 여기 내가 신청 안 하고 한 줄 아십니까? 왜? 저희 앞으로 멤버가 천 명이 되는데 천 명이 전부 다 약 예를 들어서 백만 불씩을 썼어요. 근데 그 천 명이 다 전부 다 집도 사고 하는데 융자 다 어디서 받아야 돼요? 그렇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받겠죠?
근데 그때 저는 한꺼번에, 한꺼번에 딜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안 그렇습니까? 집도 삼백 채 정도 사면 은행에서 몰표 나와요. 모든 경비 안 받겠다고 나와요. 근데 내가 여기다 만약 광고 스폰서 받으면요. 엄청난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돼야 우리 권희정 피디가 내가 얼마 받는지 모를 거 아니에요. 권희정 피디 내가 지금 유튜브에서 하게 되면 권희정 피디는 알잖아요. 광고 얼마, 광고 수입 얼마 받는다. 그 광고 수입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제가요? 유튜브 우리 멤버들한테 다 환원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여행 갈 때, 뭐 밥 먹을 때 다 이렇게 쓰겠다. 근데 만약에 제가 유, 그러한 그 금융기관의 스폰서가 들어오게 되면요. 그 유튜브에 띄울 수가 없다. 아니, 돈이 안 나가잖아요. 저한테 직접 들어올 거 아닙니까? 계약해서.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광고가 실려야 그들이 관심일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예, 천 명이면 일 인당 만 불이면 얼마라? 천만 불. 그것도 굉장히 크죠?
네.
근데 저는 백만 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백만 불이면 얼마다? 그렇죠? 이번에 메인 스트리트 융자 나오면요. 우리 권유정 피디, 현명철 대표도 순식간에 앞으로 일 년 반 안에 백만 불 자금을 쓸 수 있어요.
아, 저희 그 메인 스트리트 그것도 되나요, 저희도?
아셨어요? 네, 메인 스트리트 자, 자금도 아직까지 백 퍼센트가 안 나와는 나오지만 권유정 피디 그거 안 받더라도요.
저희, 네.
여기 미 금융기관에 펀딩 제가 저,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저희 동서남북 모 펀딩 회사에서 오백만 불 펀딩 받았다고요.
아, 그쵸.
내년에 천만 불입니다. 근데 저는 내년에 천만 불, 그 회사가 내년에 천만 불 올려주겠다고 했는데 제가 원하는 건 천만 불이 아니에요.
네.
딱 어떻게 해요? 열 배, 오천만 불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천만 불을 펀딩 받으면 그때 제가 공개할게요. 여러분들한테. 그럼 어떻게 돼요? 제가 쉽게 얘기하면 이서함은요, 권유정 피디 백만 불, 현명철 대표 부자웨이 백만 불. 써요, 못 써요?
그죠.
그건 가외예요. 제가 드리는 거 아니에요. 제가 다시 가서 서명하면은 여러분들 따로 받는 거예요. 그런 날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회사를 최소한 일 년 정도 셋업을 해야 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들의 입맛에 맞게끔. 불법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합법으로 하시라는 얘기예요. 어떻게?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금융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이거 유대인들이 절대 공개 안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우리 교민들이 나한테 공개 안 한다고 얘기하는데 그들은 교육비도 안 내고 회비도 안 낸대.
그렇죠.
멤버도 들어오지도 않는데 제가 어떻게 공개합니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에이, 거기까지인가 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셨습니까? 그래서 네. 그렇게 되니까 세 번째, 여러분들이 굉장히 뭐라고요? 저희 동서남북 유튜브를 처음서부터 체계적으로 자세하게 정독하듯이 보시고 난 다음에 저한테 이메일 연락하세요. 그런 분들만 이제는 교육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점점 점점 가면서요, 어려우신 분들이 못 들어오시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들이 노력도 안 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한, 하루에 한 시간씩 걷기 운동하고요. 일주일에 한, 한, 한 권씩 읽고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들이 우리 동서남북 유튜브 보시게 되면 경제 기사뿐만 아니라 정보와 돌아가는 경제 기사와 정보와 그 다음에 금융에 대한 밑바탕, 쉽게 얘기하면 베이직 기본을 배우신 다음에 교육을 받으러 들어오셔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은 하나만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동서남북 십이 주 코스에 들어오시게 되면 입문반 코스가 사천오백구십오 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놀래, 놀라시더라고요.
사천오백, 예.
근데 구십오 불. 예.
네.
그런데 교육 받으신 분들은 절대, 예, 컴플레인이 없습니다.
강추합니다. 네.
컴플레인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중도에 떠나신 분들, 뭐가 안 될 것 같아서 하신 분들. 왜? 그들은 그 다음 걸 못 하시니까요. 그런데 그 와중에 이번에 연방정부 재난지원금이 나왔고요. 일 인 기업을 통해서 금융기관에 레버리지 웹뱅크의 자금이 나온 사람들은, 손님들은, 회원들은 굉장히 저한테 감사함을 얘기하시더라고요. 지속적으로 받으실 거니까. 예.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그냥 편안하게 그동안 동서남북에 있, 있다가 갑자기 제가 얼굴 보기 싫어서, 또 제 목소리가 싫어서, 또 하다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아 하셨던 분들 돌아오세요. 함께
아, 됩니까?
됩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오,
유튜브에서 싸울 땐 싸우더라도 돈 벌고 싸우자. 뭐 잘못됐나요? 다시 한번 패배할 땐 다시 한번 하...
대표님, 네.
지금도 안 늦었어요. 왜?
음,
앞으로 올해 말까지 어떻게 된다고요? 이아이디엘 올해 말까지 돈이 소진 안 되면 쓸 수 있습니다.
네.
둘째, 메인 스트리트 융자, 쉽게 얘기하면 연준에서 쓰는 메인 스트리트 프로그램. 누구나 다 얻을 수 있습니다. 기간이 아마 내년도 가능할 겁니다. 내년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아셨어요? 그러면 삼월 십삼일 이전에 회사를 만들지 않은 분들, 삼월 십삼일 이전에 만든 회사를 만드신 분들하고 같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조인트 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찾아보세요. 있어요. 삼월 십삼일 이전에 하신 분들. 저도 개인적으로 회사를 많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를 드릴 때 여러분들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 가지 푸시네요. <laughs> 여러분, 지금 제 생각에는 폴곽 대표님이 지금 뭔가 자금이 좀 편안해지셨어요.
아, 네.
그래서 여러분한테 좋은 기회를 주시는 거니까 돌아오실 분들 지금 <laughs> 돌아오세요. 네.
네, 저희 정, 정 멤버들한테 제가 자, 자연스럽게 풀 수 있는 거는, 어, 상황에 따라 틀리지만요. 만 불, 이만 불 정도는 제가, 에, 앞으로 올 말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저기 지원해 드릴 거 약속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첫 방송이죠. 이렇게 유튜브 우리 현명철 대표가 정식 메인 패널이 돼서 앞으로 이렇게 자주 들어오셔서 계속 진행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 동서남북이 바빠지면요, 저는 자꾸 자꾸 빠질 겁니다. 여러분들이 나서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젊은 사람들이 나서서 동서남북 채널을 운영하시고요. 동서남북 채널이 세븐 데이 매일매일, 뭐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은 한국에서, 화요일 날은 미국에서, 수요일 날은 싱가포르에서, 목요일 날은 태국에서, 유럽에서 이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금은 어디 거 써요? 돈은 어디 거 쓰라고요? 쉬운 미국 자금을 쓰라.
금융기관의 돈. 네.
미국 자본을 쓰라는 얘기죠. 왜? 유대인도 쓰는 자금을 왜 우리는 못 씁니까? 유대인, 이스라엘에 구백만도 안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국의 전체 무려 삼분의 이나 육백만 이상이 여기 다 은행 계좌를 갖고 있는데 왜 우리는 못합니까? 하셔야죠. 우리 오천사백만입니다. 북한까지 합치면 우리 거의 팔천만 됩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우리 한상들 거의 구백만입니다. 일억에 가까운데 우리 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코로나로 인해서 다시 한번 뜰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본국, 그 다음에 해외 나와 있는 교민들 한번 힘내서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히려 대한민국의 우리 한인들한테는 이번 코로나가 일생일대에 턴어라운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월가에서 가장 되고 싶은 사람들이 뭐냐면요, 턴어라운드 매니저입니다. 기사회생할 수 있는, 쉽게 얘기하면 무너진 회사를 살리는 사람이 진짜 경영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턴어라운드 매니저. 네. 동서남북은 턴어라운드 매니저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 또한 그렇게 초, 처음서부터 그걸 알고 제가 시작했습니다. 다 턴어라운드 하셔서 경제적으로 여유 있고 또 우리의 모든 포부와 꿈을 함께 같이 실현할 수 있는 그러한 동서남북 채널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이제 계속 미국에 계신 교포분들만 어, 좋은 소식이 있다. 항상 계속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몇 주 동안 또 저희에게도 이렇게 또, 또 좋은 소식을 오늘 이렇게 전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저희한테 노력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저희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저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또 우리 현명철 대표님, 예, 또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